독거미에서 만든 팔 케이 자석축 래피드 트리거가 탑재된 키보드라고 하네요. 일단 unboxing은 사진으로 좀 대체를 하겠습니다. 빠르게 넘어가죠. 성능이 중요하니까. 구성품은 이렇게 키캡을 뽑을 수 있는 모시기가 들어있고, 케이블이랑 키보드 본체, 그리고 설명서가 좀 들어있어요. 그리고 여분의 스위치인가? 그거 들어있고, 기존에 쓰던 레이븐 육십팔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레이븐은 래피드 성능 자체는 좋았지만 버그가 좀 많았고 그래서 안정성이 좀 떨어지죠. 일단 이 키보드는 웹드라이버를 사용하거든요. 에, 못 알아듣겠어. 중국어로 돼있긴 한데 변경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도 모르겠어. 퍼포먼스 세팅, 이게 아마 래피드인 것 같거든요. Global travel 몰라. Single key travel, 그리고 래피드 트리거 세팅 영 점 영일 밀리미터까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가장 중요한 성능. 성능은 솔직히 별 차이가 없어. 레이븐은 영 점 영이 밀리미터였고 이건 영 점 영일 밀리미터잖아요. 별 차이가 없어. 안정성은 얘가 확실히 뛰어난 것 같아. 버그가 없거든요 이게. 그리고 가장 중요한 버니합. 일단 레이븐은 버니합 쓰면서 버그가 좀 있었거든요. 근데 이 키보드는 굉장히 편해. 뭐 더 리뷰할 거 있나? 끝!